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을 위한 시간을 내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직장인이라면 하루의 대부분을 사무실에서 보내고 학생이라면 학교와 학업 때문에 체력 단련을 위한 시간을 따로 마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해야 한다는 필요성은 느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10분 홈 트레이닝으로 건강 챙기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지인의 추천으로 유튜브에서 10분 홈 트레이닝 영상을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10분이라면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 해보았습니다. 몸을 크게 움직이는 것보다 스트레칭 위주로 몸을 풀어주는 동작들로 시작했습니다. 점차 심장이 뛰는 운동도 더해가면서 10분 동안 몸의 모든 관절이 살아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첫날 너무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매일 아침 출근 전 혹은 저녁 퇴근 후 자기 전 침대 옆에서 매트를 펼쳐 홈트레이닝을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힘든 운동도 많았지만 그 덕분에 평소 사용하지 않던 몸의 근육을 사용하게 되었고 심신이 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초기에는 체중 감량 목적보다는 건강을 지키는 데 의의를 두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몸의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체중은 물론 체력 역시 향상되어 일상생활에서의 에너지 레벨이 높아졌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덜 차고 이전보다 신체가 가벼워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 3개월이 지난 어느 날 가족들이 그 변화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얼굴이 좋아졌다, 몸이 가벼워 보인다는 칭찬에 하루 10분의 투자가 더욱 값지게 느껴졌습니다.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홈트레이닝은 제 일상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시간을 내어 피트니스 센터에 가거나 집 밖에서 운동하려면 신경 써야 하는 것들이 많지만 홈트레이닝은 그런 점에서 자유로웠습니다. 비가 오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거뜬히 운동을 이어갈 수 있었고 주말에도 알람을 맞춰 홈트레이닝을 하면 뿌듯함이 밀려들곤 했습니다. 홈트레이닝의 좋은 점은 무엇보다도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장소나 장비에 구애받지 않고 집, 거실, 방안, 심지어 여행 중 숙소에서도 운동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유튜버들이 자신의 루틴을 공유하는 덕분에 항상 새롭고 흥미로운 운동을 시도해볼 수 있었습니다. 어린이나 노인과 같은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할 수 있어 평소 대화가 없었던 것 같던 부모님과 운동을 함께하며 웃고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점차 운동이 목적이 아닌 가족과의 소통 창구가 되어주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었습니다. 꾸준한 10분의 힘은 엄청났습니다. 하루 10분의 습관이 모여 제 삶의 질을 높이고 있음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작고 소소한 시간일지라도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뜻밖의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홈 트레이닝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충분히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조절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조금씩 강도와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10분을 할애하여 건강한 삶의 첫 발걸음을 떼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평화로운 마을에 지혜로운 노인이 살고 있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건강과 장수의 비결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 유명했다. 어느 날 몇몇 젊은이들이 노인에게 찾아와 건강하게 사는 비결을 묻기 위해 모였다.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젊은이들을 편안하게 해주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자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이라네. 노인은 조용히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이 시간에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지. 첫 번째 습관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였다. 노인은 담긴 잔을 가리키며 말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은 수분을 잃는다네. 아침에 첫 물 한 잔은 우리 몸의 세포를 깨우고 내부를 청소해주지. 젊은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 의미를 새겼다. 다음으로 노인은 간단한 운동을 권장했다. 그는 집 앞 작은 뜰에서 스트레칭을 시범 보였다. 몸을 부드럽게 움직여 근육을 풀어주게. 이것은 몸에 활력을 주고 하루 종일 피로를 예방하지. 젊은이들은 너도나도 따라하며 재미있게 운동했다. 이어 노인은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균형 잡힌 식사는 뇌와 몸에 필요한 영양을 제공한다네. 그럼으로써 집중력과 에너지가 지속되게 해주지. 그는 직접 만든 신선한 과일 샐러드를 보여주며 대화를 이어갔다. 네 번째로 노인은 명상을 이야기했다. 그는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는 시간을 가지라고 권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은 평온해지고 정신이 맑아진다네. 이는 하루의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힘을 키워주지. 젊은이들은 자리에 앉아 잠시 침묵 속에 잠겼다. 마지막으로 노인은 그날의 목표 적기를 제안했다. 그는 작은 수첩을 꺼내어 매일 아침 그날 할 일을 적곤 했다. 목표를 적으면 하루를 계획적으로 보낼 수 있고 자신이 이룬 것들을 돌아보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네. 노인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수첩을 닫았다. 젊은이들은 노인의 이야기에 감명을 받고 그 5가지의 아침 습관을 지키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돌아가면서 각자 하루를 시작하며 그날의 목표를 서로 나누었고 이를 통해 그들은 점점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다. 이러한 습관들이 모여 개인뿐 아니라 마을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결국 그 마을은 건강과 장수의 상징으로 다른 마을들 사이에서도 이름을 떨치게 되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진리로 사람들 사이에 전해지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2023년 어느 날 아침 인터넷을 켜자마자 눈에 띈 단어가 있었다. 그것은 바로 슈퍼푸드였다. 건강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그 단어. 하지만 요즘 이 슈퍼푸드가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 그것은 새로운 슈퍼푸드가 등장했기 때문이다. 이 새로운 슈퍼푸드는 잊혀진 고대 곡물이라 불리는 곡물로 남미의 작은 지역에서 주로 재배되던 것이었다. 이 곡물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었다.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까지. 이 곡물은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성분으로 가득 차 있었다. 오랜 시간 동안 지역 주민들만이 그 비밀을 알고 있었지만 최근 그 지역을 방문한 과학자들이 이 곡물의 놀라운 효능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다.
심지어 그들은 작은 임상 실험을 통해 이 곡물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다. 이로 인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는 이 슈퍼푸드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다. 건강 블로거들은 이 새로운 슈퍼푸드에 대한 글을 연달아 올리며 어떻게 이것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킬 수 있는지 다양한 레시피를 공유했다. 요리 채널에서는 이 곡물을 활용한 다채로운 요리를 선보이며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 심지어 유명 인사들까지 이 곡물에 대해 언급하며 자신들의 건강 비법 중 하나라고 소개했다. 이로 인해 슈퍼푸드는 더 이상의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닌 라이프 스타일의 일환이 되었다. 마트에서는 이 곡물이 포함된 제품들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 이는 곧 공급 부족으로 이어졌다. 사람들은 언제나 새로운 것을 찾고 건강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 이 슈퍼푸드의 등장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의 표현이기도 하다. 인터넷 상위 검색어에 오른 이 슈퍼푸드 이야기의 이면에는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하고자 하는 노력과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숨어 있다. 이 모든 과정은 건강한 삶을 추구하며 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이라는 생각이 든다. 네 번째 이야기, 최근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유명 인플루언서는 그의 막대한 팔로워들에게 다양한 건강 꿀팁을 소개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 인플루언서는 자신의 일상과 루틴을 공개하고 그 속에서 발견한 건강 비결을 공유한다. 인터뷰에서 그는 일반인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종종 저의 비결을 나누고 있어요. 저의 팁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뿌듯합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의 건강 꿀팁이 과연 모두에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논의가 필요하다. 먼저 이 인플루언서의 건강 꿀팁은 단순히 매일 아침 한 컵의 레몬 워터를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특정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것 또는 특정 슈퍼푸드를 섭취하는 것 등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몸의 변화를 느끼고 그 결과를 팔로워들에게 꾸준히 업데이트하며 계속해서 정보의 신뢰를 높이고 있다. 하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를 경계하고 조심하는 목소리도 존재한다. 건강 전문가들은 모든 사람의 체질과 건강 상태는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동일한 방법이 효과적일 수 없다고 지적한다. 특히 식단이나 특정 음식을 장기간에 걸쳐 소개할 때는 그것이 특정 알레르기나 만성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적합한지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떤 팁들은 대세가 되기도 전 사전에 개인적인 체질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다. 또한 인플루언서가 제공하는 정보의 출처와 그 신뢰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다. 한 영양학 교수는 다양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하지 않은 팁은 일시적인 유행에 그칠 수 있으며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인플루언서가 제시하는 꿀팁이 특정 연구 논문이나 전문가의 검토를 거쳤는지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라고 경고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플루언서의 꿀팁이 사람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비결은 아마도 그의 진정성일 것이다.
그는 자신의 SNS의 수익 구조나 광고 모델이 아닌 오로지 자신의 경험을 기본으로 한 정보 제공을 목표로 한다고 강조한다. 저는 저만의 방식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를 시도했고 이를 통해 많은 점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제 팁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다는 보장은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많은 사람이 건강한 삶을 찾길 바라는 마음이죠라고 그는 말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대부분의 정보를 SNS에서 얻고 있으며 그러한 정보가 자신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기대를 갖는다. 그래서 인플루언서의 조언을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의 몸에 맞는지 또 어떤 위험 요소가 있을지 잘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건강은 한 번 무너뜨리면 회복이 쉽지 않은 만큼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다양한 정보를 충분히 검토한 후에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건강 정보를 얻을 때에도 비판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개인에게 맞는 건강한 삶의 방식을 찾아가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어야 한다.